소망 없고 빛도 없는 어두운 세상을 하나님이 사랑하사 우리에게 오셨네. 예언하신 약속대로 말씀이 육신되어 하늘 영광 버리시고 이 땅으로 오셨네. 찬양하세 우리 주 삼위일체 하나님, 지극히 높으신 주 영원토록 찬양합니다. 주가 지으신 모든 세상을 구원하려 영광의 주 예수님이 죽음을 택하셨네. 그 고통 속에서도 주의 뜻 기억하사 길을 잃은 우릴 위해 십자가를 지셨네. 찬양하세 우리 주 삼위일체 하나님, 지극히 높으신 주 영원토록 찬양합니다. 부활하신 그 아침 닫힌 무덤 열리고 죽임당한 어린 양 죽음을 이기셨네. 생명의 길 되시는 그리스도를 통해 아버지께 오는 자 모두 회복되리라. 주가 세우신 교회 성령의 이끄시네. 영원한 주의 복음 무너지지 않으리. 주의 보혈로 인해 나는 자유케 됐네. 예수의 사랑으로 새 생명을 얻었네. 찬양하세 우리 주 삼위일체 하나님, 지극히 높으신 주 영원토록 찬양하리. 찬양하세.
이제 예수님께서 다 이런 기적을 행하실 때 하셨던 거는 뭐 따로 그렇게 뭐 행동을 하신 게 아니라 그저 말로 선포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어 뭐 눈먼 자를 진짜 눈을 뜨게 하시고 귀신을 쫓아내시고, 그리고 또 저희 성경 처음에 보면 창세기에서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시는데도 뭐 이렇게 뭐 이렇게 손으로 만지작 만지작 하신 게 아니라 그냥 말로 선포했을 때 빛이 나오고 이제 모든 것이 만들어진 것이죠. 근데 이러한 저희에게 이, 이러한 능력이 저희가 이제 구원을 받고 성령님을 받았을 때부터 이러한 똑같은 능력이 저희에게도 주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어려움이 닥쳐올 때나 이제 뭐 해결해야 될 게 있을 때는 어 말로써 저희가 선포를 함으로써 그런 모든 모든 어 문제가 저희에게서 해결될 거 해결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저에게 이미 이제 어 성령이 성령님이 들어오시면서 말의 능력은 이제 무제한적으로 저에게 이제 와 이제 들어왔는데 이 능력을 사용하는 것은 다 이제 저희와 여러분에게 달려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망했어, 막 이건 안 돼, 힘들다, 약간 이런 말은 저희에게 성령님의 능력이 있는데 어 되게 모순되는 말이죠. 성령님의 능력을 제한, 저희 스스로 제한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저희가 새로운 피조물로서 저희가 해야 될 고백은 어 이것은 이제 다 우리의 그러니까 능력 우리 다 우리께 되었어, 뭐 다 해결되었어, 난 잘할 수 있어, 이런 믿음의 말을 선포하는 것이 새로운 피조물들이 해야 되는 말이라고 말해주고 싶습니다. 성령님께서 저에게 임하셨을 때 어, 저에게 말의 능력이 생기신 것뿐만 아니라 이제 저에게 방언을 주셨잖아요. 이제 이 방언이 뭐냐면 방언이 이제 사람에게 하지 아니하고 이제 하나님께 하나니 어, 이는 알아듣는 자가 없고 영으로 비밀, 비밀을 말함이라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저희가 방언을 말할 때 저희도 그 방언이 뭔지 모르고 이제 듣는 사람도 그 방언의 뜻을 이해하지 못하는데 오히려 오히 이제 오직 주님께서 저희의 방언을 이해하고 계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주님께서는 이제 누구보다도 저, 저희보다도 저희를 저희 자신을 잘 아시는 분인데 그때 저희에게 이제 필요한 것을, 그러니까 제가 생각했을 때 필요한 것과 이제 주님께서 생각했을 때 필요한 것들 중에서 이제 주님이 저희를 더 잘 아시니까 그 주님께서 저희에게 필요한 것을 더 잘 아실 텐데 어, 방언 기도를 할 때 이제 주님께서 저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을 이제 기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또 그 방언 기도를 할 때 어, 저희가 몰랐던 다른 저희 주변인들의 상황을 이제 도우시기도 하시고 그리고 앞으로 있을 미래를 저희는 모르지만 주님께서는 다 아시기 때문에 그 미래를 좋은 결과로 이끌 수 있도록 그런 방언의 능력을 통해서 도우십니다. 어, 그래서 저희도 이제 다 구원을 받아서 여러분 안에 다 성령님이 계시잖아요. 그래서 이런 말의 능력을 당연히 활용해야 되고 이제 방언을 쓰면서 여러분이 지금 당장 무엇을 기도해야 될지 모를 때 방언을 기도하는 것은 이제 주님께서 그때그때 필요한 가장 좋은 것을 기도하시기 하는 것이기 때문에 어, 항상 방언 기도를 같이 네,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기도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내 삶을 능력과 목적으로 채우시는 성령님의 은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영이 내 안에 계심으로 내 말은 영이요 생명입니다. 나는 계속해서 하나님의 진리와 일치하는 말을 하고 내 세상의 변화를 불러옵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복음의 능력이 우리 안에 있고요. 이 복음은 모든 사람을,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것을 믿고 받아들인 자들, 그리고 예수님이 내 삶의 구원자고 주님이심을 고백하는 자들은 이렇게 우리를 외칠 수 있어요. 우리는 모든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되었다. 우리는 생명과 성령의 법으로 자유케 되었다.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고 그리스도의 말씀 안에 거하고 있기 때문에 나는 진리를 알고 진리 안에 자유케 되었다. 우리가 이 복음의 능력을 나타낼 수 있는 데 있어서 우리가 우리 위치를 명확하게 해주는 첫 번째, 첫 번째는 목사님을 따라하겠습니다. 예수님의 복음. 예수님에 관한 이 복음이 우리 안에 있다라는 거예요. 이 복음의 능력이 우리 안에 있어요. 복음은 언제나 우리에게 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셨다. 생명을 주셨다. 예수님으로부터 생명이 나왔다. 예수님으로부터 생명이 되어서 우리는 그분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았고 자유케 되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내 삶의 구원자 주님이심을 고백하는 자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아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우리가 바라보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내 삶의 주인이시고 왕 되심을 고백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복음입니다. 두 번째, 우리가 우리 시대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나타내는 데서 중요한 원리. 두 번째, 바로 예수님의 제자들입니다.
우리는 제자로 태어나지 않았어요. 우리는 제자가 그냥 저절로 된 거 절대 아닙니다. 제자는 저절로 되지 않습니다. 자녀들은 태어난 게 맞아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거듭나서 자녀들은 태어났어요. 그러나 제자들은 절대로 태어나지 않아요. 저절로 되지 않습니다. 제자들에게 꼭 필요한 제자가 되기 위해선 예수님이 하셨던 방식대로 우리는 훈련이 되어져야 돼요. 훈련받지 않으면 제자가 되기 어렵습니다. 우리가 그 말씀 안에 거하여 그 말씀을 풀어내는 그 훈련을 통해서 우리는 제자가 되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길들을 따라감을 말미암아 우리는 제자로 성장할 수 있는 거죠. 우리가 성장한다는 그 개념은 바로 제자가 되는 그 과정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가는 그 사람이 바로 나의 제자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따르는 자예요. 그 제자들은 하나님 말씀을 따르는 자라고 말씀대로 행하는 자들이 바로 제자인데 그 과정을 위해서 우리는 날마다 훈련받고 연습하고 시도하고 때로는 실패도 경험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시 일어나서 하나님 말씀을 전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는 그 제자의 삶이 바로 증인입니다. 증인. 그런데 이 제자의 삶이 더욱 확장된 개념이 바로 무엇이냐면 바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교회예요. 교회. 세 번째, 우리가 말씀을 나타내는 데서 중요한 역할하고 중요한 통로의 역할을 나타내는 것은 바로 예수님의 교회입니다. 예수님을 머리로 하는 교회. 음부의 권세, 지옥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는 그 어떤 세력도 막지 못하는 그 권세가 교회에게 있다는 거예요. 천국 열쇠를 교회에게 줬다. 천국을 열면, 이 교회가 천국의 열쇠를 열면 그 하늘의 뜻이 이 땅에 풀어지는 일들이 교회를 통하여 이루어지는 거예요. 교회가 그리스로 가서는 하나의 철학이 돼버렸어요. 관념이 돼버렸어요. 삶이랑 상관없어. 그냥 많이 아는 것만, 지식적으로 아는 거에만 우리가 머리로 만족하고 그냥 자기 개발에만, 자기 성찰에만 만족해버린 그런 하나의 종교가 돼버렸어. 관념이 돼버렸어. 어떤 학문이 돼버렸어. 또 이탈리아로 가서는 그냥 어떤 조직, 기관이 돼버렸어. 카톨릭이 되어지고 기관이 되어져서 성직자와 평신도를 구분해버리고 우리만 할 수 있어, 우리만 대단해, 우리끼리 조직과 기관으로 만들어버렸어요. 유럽으로 와서 하나의 문화가 돼버리죠. 문화, 그냥 좋은 거, 사람들 보기 좋은 거, 건물 많이 짓고 예쁜 건물 짓고 그림 많이 그리고, 근데 그것이 마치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라고 보여졌지만 결국 그것들이 인본주의로 가버렸어요. 하나님은 오히려 영광을 가리우는 일들이 돼버렸어요. 화려한 것들. 그러나 예수님은 이 땅에 어떠한 화려함도 추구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낮은 자들과 함께 하셨고 상처받은 자들과 함께 하셨고 예수님은 그들에게 다가가서 하나님 말씀을 나타내셨어요. 제자들도 마찬가지예요. 제자들도 항상 힘들고 소외받고 상처받고 치유가 필요한 자들을 향하여 나아가서 그들을 고치고 그들을 제자로 만들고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는 일을 했어요.
그리고 교회가 이제는 그 일들을 하는 것입니다. 복음이 선포되는 곳에 제자가 만들어지고 제자가 만들어진 그곳에 교회가 세워지는 거예요. 예수님을 머리로 하는 그 교회가 세워지고 말미암아 하나님의 왕국이 확장되어지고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내고 하나님 말씀이 선포되고, 그러나 이것은 어떤 사람의 이익, 나의 이익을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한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서 그 영혼을 제자 삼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살 수 있도록 함께 우리가 세워져 갈 수 있도록 우리를 공동체로 부르시고 함께 우리가 성장해 가는 거예요. 이것을 하나님 원하신다라는 거죠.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생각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어떤 율법적인 것이 아니에요. 바로 지금 우리가 말씀대로 행동하는 것을 통해서 우리가 교회가 되었다는 사실을 분명히 알고 우리의 위치를 기억하고 우리는 교회에게 주신 이 열쇠, 이 천국 열쇠, 하나님의 그 권세, 그것을 가지고 이 땅 가운데 정말 이것은 단순한 철학이 아니다. 단순한 기관이나 조직이 아니다. 이거는 건물이 아니다. 문화가 아니다. 이것은 사업이 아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는 본질이고 사람을 자유케 하는 것이고 이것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이 시대 가운데 운동을 일으키는 운동. 저 영혼을 위해 기도하라 라고 말씀하시면 방언으로 기도하십시오. 손을 얹고 그리고 그를 축복하십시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 그대로 행하는 것입니다. 그 능력을 여러분 안에서 풀어서 나타내는 것입니다. 이 일들에 관하여 여러분이 분명히 여러분의 위치를 인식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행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날마다 지금도 성령님께서 말씀하고 계세요. 성령님의 음성이 그 친구에게 들려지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 안에 있는데 어떻게 우리가 기운 없이 그냥 주저앉아 있을 수 있어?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 안에 있어요. 우리 그 일들을 오늘 이 시간에 실습을 할 겁니다. 우리 셀별로 앉았는데 일단은 서로에게 이렇게 말씀을 해주세요. 예수님께서 너를 너무나 사랑하셔. 예, 축복합니다. 예수님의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네, 이제 다 나누셨으면 우리 간단하게 나누시는 거예요. 너무 디테일하게 안 하셔도 돼요. 다 나누셨으면 우리 각자 우리 어깨에 좀 손을 얹고 우리 같이 좀 기도할 건데, 자, 어깨에 손을 얹습니다. 우리 먼저 이렇게, 이렇게 선포하면서 기도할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나는 자유케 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나는 해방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나는 치유받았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나는 부요케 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나는 말씀을 듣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나는 말씀대로 행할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나에게는 하나님의 생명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나는 치유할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나는 자유케 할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내가 만나는 누구에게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왕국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믿으시죠? 할렐루야. 완전히 우리는 치유받고 자유케 되었음을 이 시간 우리 선포하면서 우리 방언으로 기도할 건데, 이 시간 목사님 방금 선포한 것처럼 아직 방언을 못 받은 친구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그분께서 당신을 치유하시고 복음의 능력이 내 안에 있음을 선포하시고 함께 방언으로 기도하십시오. 이 시간 주님의 임재가 있습니다. 그 임재 안에 있습니다. 우리 전심으로 우리가 같이 계속해서 어깨에 손을 얹고 서로 어깨에 손을 얹고 우리 방언으로 축복하면서 우리 서로를 믿음으로 바라보면서 믿음의 눈으로 보는 거예요. 믿음의 눈으로 완전히 해결받았음을 바라보시면서 우리 함께 방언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의 이름으로 우리는 자유케 되었습니다. 주의 이름의 능력으로 우리는 완전히 해방되었고 그 어떠한 권세도 우리를 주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고 그 사랑 안에 우리는 자유하였습니다. 우리는 이제 주님의 이름으로 전진합니다. 우리는 주의 능력을 가지고 우리의 삶으로 나아갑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도 동일하게 말씀하시고 역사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의 진리가 우리 안에 있고 그 진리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입술을 열고 우리의 모든 것을 다해 주의 말씀을 선포하며 주의 복음을 선포하며 땅끝까지 이르러 주의 증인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부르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를 통하여 주의 일을 나타내시니 감사합니다. 주의 능력이 이루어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만 홀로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주의 그 이름의 영광이 있고 주의 이름의 능력이 있고 우리가 예수의 이름으로 손을 얹을 때 우리가 그 모든 것들을 치유하고 그 모든 묶인 것들을 자유케 하며 하나님의 영광이 선포될 수 있도록 그렇게 우리를 인도하시며 우리를 제자로 부르신 주님을 찬양합니다.